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꿀꿀 꾸루루 꿀꿀꿀. 이번에 볼 게임은요, World in a Jar 라고 하는 병 안에 든 세계라는 이름의 게임인데요. 지금 이게 일 점 오이 버전이라서 스킨이 또 적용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 하겠습니다. 나는 너무 게을러. 그래서 일 점 삼 유저 뭐지 이게? 호박 뭐야 이거 호박. 빡! 엔더 상자가 있어요, 병마다. 이거 이거 오? 아! 요로 이렇게 캐가지고 저쪽으로 이제 다른 병으로 이동해야 되나봐요. 저기는 물이 있고 막 이런 식으로. 오케이, 알았다. <laughs> 그러면은 먼저 저 밑에도 있네. 마그마랑 용암이야. 다른 세상으로 가보자. 먼저 제일 중요한 것은 나무죠. 어, 소리가 너무 크다. 소리 조금 줄이고 나무를 캐가지고 도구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도구를 만들어가지고. 근데 밤이 돼가고 있네. 아, 어두우면 안 되는데. 어두우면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요. 일단 나무를 캐. 나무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삽을 만드는 거야. 삽을 만들어서 흙을 판 다음에 옆에 있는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게 땅을 이어주는 거예요. 근데 그만큼 그게 나올지 모르겠네. 이거 묘목이라도 있어야지 여기다 좀 심어 놓을 텐데. 아, 밤 됐다. 어떡해. 괴물 나올 텐데. 좀비 나올 텐데. 이거 어떡하지? 좀비 나오면 안 되는데. 좀비야, 좀비, 좀비야, 좀비, 좀비. 나무에 안 심어져. 나무에 안 심어져? 응? 왜죠? 왜 안 심어지지? 아, 씨앗이었구나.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해요. 아, 나무가 아니라, 나무가 아니라 씨앗이었구나. 하나는, 하나는 만들자. 하나는 그걸로 만들자. 목탄으로 만들어서 횃불을 만들어야겠어요. 일단 작업대를 설치해놓고. 돌이 있을까? 뭔 소리야? 이상한 소리 나는데? 밤 됐어요. 여러분, 밤이에요, 밤. 일단 막대기 만들어서 제한된 자원으로 최대한 활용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돌이 있어야 되는데, 돌. 일단은 흙을 전부 다 파보자. 여기서 거미 소리가 들리는데 이 땅속에 거미 있는 거 아닐까? 어, 돌이다! 돌 있다! 돌 있어요, 돌! 아, 이거 나무삽 괜히 만들었네. 두 칸만 파니까 바로 돌 나와버리는 것이고요. 돌이 나왔으면은 이제 아무 걱정이 없는 것인데요. 그래도 나무삽이 아까우니까 나무삽으로 전부 다 내구도를 써주시는 것이고요. 꼭꼭 재활용까지 다 해주도록 일단 다, 다 파버리는 것이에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나무삽 다 썼으면은, 아, 됐다. 그 다음에 아이고, 나무 곡괭이를 만들어야 되는데 너무 아깝다. 아, 이거 나무 곡괭이를 만들어야 된다는 게 너무 아까운 것인데요. 일단 돌을 캐보세요. 오, 됐다. 돌을 캐도 아직 돌이 있어. 한 번 더 캐볼까? 밑에 뭐 있나? 빡! 응? 아직도 있네? 한 번 더 파볼까? 빡! 어? 또 있네? 한 번 더 파볼까? 철이다! 어, 철이 있네? 어, 대박! 대박인 것인데요. 대박! 대박! 철이다, 철! 철로 나를 강하게 해야 돼. 일단은 너무 여기 어둡기 때문에 좀비가 나올 수 있거든요. 괴물이, 괴물을 안 나오게 하려면은 먼저 밝게 해야 돼요. 밝기를 밝게 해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하느냐? 아, 또 떨어져 버렸다. 밝기를 밝게 하기 위해선 목탄이 필요합니다. 목탄은 어떻게 만드느냐? 화로를 만들고 화로를 나무를 하나 넣고요. 여기다가 태울 걸 넣어야 되는데, 아, 사탕수수는 안 타나? 얘네들은 안 되니? 꽃도 태우면 되지. 하나 더 할까? 아, 나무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하나만 쓰자. 그래. 하나만 쓰고요. 요거를 나무를 막대기를 만들어서 요렇게 하면은 횃불이 네 개가 되어버리는 것이고요. 횃불을, 횃불을 계획적으로 설치해야 돼요. 빡! 최대한 나중에 밀 곳은, 이거 나뭇잎 왜 안 없어져? 옛날 버전은 나뭇잎이 자동으로 안 떨어지나 봐요. 아, 빨리 묘목 나와야 되는데. 나무 심게. 묘목 주세요. 묘목 주십시오. 여기요. <laughs> 아, 묘목 주시라고요? 어, 하나 떨어진 것 같은데? 어, 떨어졌다. <laughs> 예! 나무 심어, 심어, 심어. 꼭! 옛날 버전이라 그런지 나무가, 나뭇잎이 자동으로 안 사라지네요. 어이, 일일이 다 때려서 없애줘야 되는 것이고요. 제발 나무 나와라, 묘목 나와라, 묘목 나와라. 실제선 나뭇잎을 때린다고 해도 묘목이 나오진 않지만 게임이라서 나뭇잎을 때리면 묘목이 나와요. 그래서 묘목을 모아가지고 나무를 심은 다음에 하나도 안 났어? 와, 세상에 진짜 말도 안 돼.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와, 어떻게 묘목이 하나도 안 나올 수가 있어? 후세를 남기지 않았단 말이요? 아니, 이럴 수가. 이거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 것인데요. 됐다. 일단은 다 밝아졌어. 그러면은 돌 갖다가 돌곡괭이를 하나 만들어서 요걸로 철을 캐줘요. 아, 여기다가도 횃불 하나 설치해야 되는데 어두워. <laughs> 철을 캐주고, 근데 철을 녹이려면은 또 석탄도 필요한데 석탄이 지금 없거든요. 아, 아, 거미 되게 시끄럽네. <laughs> 거미, 거미 되게 시끄럽네. 자, 일단 철을 캐주고요. 땅을 팠던 이유는 땅바닥 끝이 어딜까 궁금해가지고 파던 거였는데 빨리 아침이 오지 않으려나? 한번 계속 파보자. 어, 뭐야, 여기도 있었잖아. 옆, 옆에 있나봐. 거미 옆에 있나봐. 옆집에 있나봐. 철 되게 많다. 헉, 철이 열 몇 개가 있어. 어, 열네 개 되어버렸고요. 어차피 돌도 많이 캐야 되긴 하니까 저쪽으로 이어서 가려면 잘 됐어? 어? 잘 되어버렸고요. 됐다. 이렇게 해가지고 계단 형식 만들어주고, 지금은 일단은 여기 밑으로 한번 계속 파고 내려가 볼게요. 어, 어, 석탄 있다. 나무만 있으면 되는데 이제 나무 많은 곳은 뭐야, 석탄이 되게 없잖아? 석탄이 하나만 있네? 아니네, 여기도 있네. 아, 여기가 끝인가 보다. 유리바닥이, 유리바닥 여러분. 아, 거미. <laughs> 거미, 아, 거미 되게 시끄럽네. 어딨어? 이놈 어딨어? 이놈. 이놈 시끄럽다, 이놈. 이놈. 어, 여기 뭐 있는 것 같아. 어, 다이아몬드다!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여러분 잘 안 보시죠? 다이아몬드 뽁! 어, 대박 대박인 곳인데요. 다이아몬드. 바로 아, 아 다이아몬드는 철곡갱이로 캐야 돼. 아, 큰일 날 뻔했다. 오, 오, 큰일 날 뻔했다. 다이아몬드 돌곡갱이로 캐면 안 되는 곳이고요. 몇 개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자. 설마 하나만 있진 않겠지? 세 개는 있어야지 곡괭이를 만들 수 있는 것인데요. 어, 있다, 있다. 떨어져 있다. 두 개. 다이아몬드 두 개. 하나만 더 주세요. 곡괭이 만들기 하나만 더 주세요. 하나만 더 주십시오. 어, 세 개 좋아요. 세 개. 예. 세 개 좋고요. <laughs> 네 개! 네 개, 네 개 대박 대박인 것이고요. 됐다. 됐어, 됐어. <laughs> 횃불도 필요 없잖아. 발, 아니네, 횃불 필요 있네. 횃불 없으니까 어둡다. 됐어. 그러면은 일단은 철을 녹여가지고 다이아몬드를 캐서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만들도록 해요. 나무가 없는 게 조금 아, 안타깝네. 나무가 너무 많이 없거든요. 하, 이거를 어떻게 하냐. 나무가 너무 없는데. 일단은 요거를 횃불을 좀 만들고, 계획적으로 해야 돼요. 철을 녹여요. 철을 녹이고 그 다음에 저쪽으로 가는 길을 좀 미리 만들어 두도록 할게요. 아, 배고프면 어떡하냐? 나 배고픈데. 아, 농사도 지어야 되는 거야 설마? 아, 이럴 수가. 이거 이러면 곤란한데. 이거 농사까지 지어야 되면은 곤란한데. 농사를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쩐지 왠지 물이 있더라니. 아, 이게 물이 있는데 흙 아니면은 농사를 못 짓거든요. 모래를 파고 흙을 설치해. 어, 어떻게 하면은 쉽게 농사를 지을 수 있을까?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물길을 좀 파? 조그맣게 하자. 아, 너무 많이 농사 못 짓겠는데? 농사를 많이는 못 짓겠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여기, 여기 주변에만 농사를 짓는다? 아, 그래. 조금만 짓자. 어차피 씨앗도 없으니까. 아예 안 짓는 거보다는 낫죠. 근데 먹을 거 진짜 어떡하냐. 굶어 죽게 생겼어요. 씨앗 빨리. 병 속에서 생활하는 게 정말 아주 커다란 문제인 것입니다. 마치 우주에서 생활하는 것 같아요. 우주에서는 근데 화성에서는 자급자족을 아예 못하니까 그거보단 훨씬 나은 것 같긴 한데 됐다. 일단 됐고, 그 다음에 아, 철! 철 녹았죠? 녹은 걸로 철 곡괭이를 만들어서, 큰일 났다. 이제 나무 진짜 없다. 헉, 나무 진짜 없어요. 철곡괭이를 만들어서 다이아몬드, 아야야야, 다이아몬드를 캐러 갑니다. 아! 빡! 빡! 예! 다이아몬드 네 개! 됐다, 됐어. 석탄도 캐. 아주 소중한 자원입니다. 아주 제한된 세상에서 소중한 자원인 것이거든요. 돌도 다 캐불어. 다 캐가지고 다른 세상과 다른 병들과, 엄마! 여기 있다! 거미 여기 있다! 거미야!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우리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아닌가? 좀 닫아둘까? 어, 거기 있어. 그냥 있어. 우리 친구 친구 알았지 얘들아? 아니요. 아, 여기 상자 있다. 상자만 열자. <laughs> 안 열어지는 것인데요. 너, 너희들 나 때릴 거니? 때릴 거야? 아, 때린다! 아, 때리잖아. 이거 어떡하냐? 해쳐야 되는데. 일단 봉인. 일단 봉인해 두고요. 어, 다이아몬드 또 있다. 좀 나중에, 나중에 손 좀 봐줘. 아, 다이아몬드 있네. 다이아몬드 검이랑 다이아몬드 세트 맞춰가지고 구르고 가야겠다. 와, 대박. 다이아몬드 엄청 많은. 대박, 대박. 헉, 대박, 대박인 거 다이아몬드 풀세트 만들 수 있겠어요. 대박임, 완전 대박임. 다이아몬드. 와우. 와우, 와우. <laughs> 에메랄드는 뭐야?
혈석, 혈석 캐지마. 혈석 밝다. 혈석 있으니까 밝다. 밝으니까 좋구만. 다이아몬드 또 있고요. 다이아몬드 엄청 많네 진짜. <gasps> 완전, 완전 대박인 것인데요. 다이아몬드 더 주세요. 다 주세요. 다이아몬드 다 주세요. 아침에는 원래 거미가 날 안 때려야 되는데 왜 때리지? 옛날 버전이라 그런가? 그런가 봐요. 옛날 버전이라 때리나 봐. 또 있다. 됐다. 이거 다이아몬드 풀세트 만들 수 있겠다. 잘못해서 유리 부시면은 끝장나는 거예요. 큰일 나는 거예요. 뽀, 뽀, 뽀. 됐다. 땅덩이가 작아서 그런지 다이아몬드 밀집도가 장난이 아니네. 공룡들이 한, 한 곳에서 모여 살다가 이제 화석이 되고 그 화석이 석유가 더 압력을 받으면 이제 다이아몬드가 되어버리는 것이었나? 어쨌든 그런 비슷한 것이거든요. 다이아몬드가 너무 많아져 버린 것이고요. 그러면은 칼에 세 개, 갑옷에, 아, 갑옷이 엄청 많이 드는데 갑옷으로 다이아몬드 풀세트까지 만들어 버려야 되고, 근데 지금 이제 먹을 게 또, 먹을 게 없으면 또 굉장히 곤란하거든요. 먹을 것도 잘 모아놔야 되는데 일단은 철도 다 캐주고, 다 캐, 돌 다 캐. 어차피 돌이 많이 필요해요. 돌로, 돌로 저기를 이어야 되거든요. 병 속에 있는 음료수 다 마시는 겁니다. 네, 그 영양분 다 쏙쏙 빨아가지고 비타민씨를 먹듯이 다 맛있게 묵은 다음에 다른 병으로 연결을 해가지고 다른 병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다른 병에 있는 또 엑기스도 또 쏙쏙쏙쏙 빨아, 빨아 먹은 다음에 또 다른 섬으로 가가지고 또 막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게임인 것인데요. 금도 있네. 다이아몬드, 금, 또 다이아몬드 없나? 있을 것 같은데 왠지. 밑에 다 파버려. 금 또 있다. 금은 어디다 쓰지? 카트로, 아 근데 그러기에는 철이 너무 많이 드는구나. <laughs> 카트로, 카트로 연결해서 타고 다니면은 되게 편할 것 같은데 그렇게까지 하기는 아마 그 철이 굉장히 부족하지 않을까. 다이아몬드 또 있다. 빡! 예! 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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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자. 난 부자야 이제요. 부자라고요. 다이아몬드가 몇 개야 이게. 어? 철도 엄청 많고 대박 대박임. 응? 완전 슈퍼 울트라 대박남. 신봤다. 아니지, 신본 건 아니지. 요렇게 있는데 돌이, 돌을 다 캐버리고 석탄도 다 캐버리고 나무만, 나무 문제만 해결되면 되거든요. 바깥에 나가가지고 바깥에도 이제 종류별로 섬들이 있을 거예요. 섬들의 종류마다 있는 그런 게 다를 거거든요. 청금석이다. 청금석 경험치 엄청 많이 주고요. 아, 되게 많이 주잖아 경험치. 경험치 왜 이렇게 많이 줘? 얘는 어디다 쓰는 거지? 이거 염료 아니에요? 파란색 약 만들 수 있던데 그거 말고는 다른 효과를 모르겠어요.
엄마야! 아, 깜짝아! 아이고, 아, 다이아몬드 있다. 다이아몬드 곡괭이 만들어야겠다. 깜짝아, 나 어떻게 올라가지 근데? 어딘지 까먹었어요, 나가는 길. <laughs> 나가는 길 까먹었다. 위로 파고 올라가야 돼 그냥. 큰일 났다. 큰일 나 버린 것인데요? 돌 써, 돌. 아, 돌 쓰기 아까운데. 올라가, 올라가. 안 보여, 어두워. 어두워. 아, 됐다, 밝아졌다. 휴. 안 돼요. 나무는 안 돼요. 나무는 진짜 안 돼요. 나무는 진짜 안 돼요. 나무 없다고요. 나무 부족국가라고요. 저희 나라는 나무 부족국가입니다. 일단은요, 다이아몬드 갑옷을 좀 만들게요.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칼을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바지를 하나 만들고, 다이아몬드 옷도리는 이렇게였나? 아이고, 부족하다. 옷도리 부족하다. 신발. 신발 만들고 됐다. 입어. <laughs> 이제 갑옷만 만들면 안, 아, 맞다! 나 곡괭이 만들라 그랬는데 까먹었다. 아, 철곡괭이 써. 맞아. 철곡괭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니야, 근데 나무가 없어가지고 이거, 이거 좀 곤란한데. 나무 막대기가 없거든요. 지금 이제, 아, 나무 큰일 났어. 나무 다 써서 막대기 열두 개가 끝이에요. 이거 다이아몬드 곡괭이 무조건 만들어야 돼요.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굉장히 오래 가기 때문에. 아, 잠깐만, 다른 섬 보자. 저기는 물, 저기는 소, 저기는 양, 저기는 돼지. 어, 돼지랑 양 잡아먹으면 되겠다. 저 뒤쪽에는 뭐지? 한번 가볼까? 아니야, 일단 거미굴, 거미굴 좀 청소하고 가자. 거미굴, 거미굴 청소해야 되거든요. 거미굴 청소를 좀 하고 가겠습니다. 이 소리 들리죠? 저기를 지금이라면은 할 수 있어요. 여기였나? 어, 여기다, 여기다. 다리 만들어. 아이고. 아이고. 하이, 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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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헤헤헤. 차이, 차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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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많다. 아, 장난 아니네. 거의, 차이, 차이, 차이. 좁은 골목으로 유인해서 다수를 상대할 때는 좁은 곳으로 오면은 거의 일 대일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것이죠. 오오오. <laughs> 와, 실바. 실 엄청 많고요. 깃털도 있고요. 금도 있고. 어, 뭐야, 뭐야. 아, 아, 아. 이거 부셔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수박씨다, 수박. 어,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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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심어 먹으면 되겠다. 이거 일단은 여기는 다 뒤졌고요. 봉인. 봉인해두고 올라가자. 어떻게 올라가지? 길을 또 까먹었네. 아니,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놨어요? 내려가는, 올, 내려, 아, 여기구나.
됐다. 유후 우후 우후. 배고파 배고파. 빵 만들어 빵. 빵 만들어 빵. 아 맞다. 양동이 만들면 되지. 물 퍼가지고 밭을 좀 크게 만들겠습니다. 밭을요 좀 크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어, 삽이 없어. 삽 없어도 돼. 삽은 모래가 아까워요. 그래, 여기다 물을 퍼놓으면 되겠다. 흙을 심어. 그리고 아이고, 돌 안 되는데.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세 칸으로 물을 넣어. 무한물이 되는 것이고요. 어, 한, 한, 한 그릇 더, 한 그릇 더. 자, 이러면은 물이 무한물이 됐어요. 괭이로 파가지고 수박을 씌워 심어볼까? 호박은 못 먹잖아요. 수박은 먹을 수 있지 않나? 수박을 심어주고 그 다음에 호박도 좀 심어주고. 아, 배고파 배고파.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일단 가야겠어요. 가야겠어. 일단 빵 하나 만들어 먹고. 짭짭짭짭짭짭. 거미는 먹을 수 있나? 짭짭짭짭짭짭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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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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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파. 밥은 많지 않은데 아프다. 아야 아야 죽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죽으면 안 된대. 어, 나무 자랐다. <laughs> 나무 자랐다. <laughs> 나무 자랐다. 돌도 도끼 만들어. 도끼 만 철도끼 만들어. 철도끼 만들어가지고. 어, 나무 크구만. 아주 크게 자랐어요. 묘목 주세요, 묘목. 네, 나무 좀 캔 다음에 묘목 얻은 다음에. 어, 뭐야, 위에 뭐야 저거. 아, 꼭다리구나. 꼬다리였구나. 유리병의 뚜껑이었어요. 다른 섬으로 이제 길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 묘목 나왔다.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 아, 하나만 더 주세요, 묘목. 나무 좀 늘립시다. 어, 네 개나 나왔다고? 대박! 대박인 곳인데요. 이제 나무 부족 국가에서 또 해방이 되었고요. 뭐야, 뭔 노래야? 배경음악이 켜져 있었네? 어, 돌을 설치하면서 조심스럽게 가야 되는데요. 아, 너무 무섭다. 떨어지면 끝장이야. 일단은 중요한 아이템은 여기다 넣어놓자. 중요한 아이템, 철근, 요런 것들 돌만 갖고 가자.
돌만 갖고 가고요. <clears throat> 다이아몬드 검은 들고 가. 다이아몬드 검은 들고 가고, 아니요, 돌은 주세요. 철금, 사탕수수, 깃털, 석탄, 흙, 이거는 주세요. 그럼 아니요, 돌은 들고 가요. 나무, 곡괭이, 이끼 낀 돌, 모래실. 아, 됐다. 자, 이 정도만 해가지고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뽀, 뽀, 오, 오, 오. 생각보다 깊잖아. <clears throat> 자원을 많이 캐진 않았는데, 근데 이제 보면은 다른 데는 밑이 없어요. 여기만, 여기만 땅이 있네. 오, 오, 너무 어두워. 이렇게 해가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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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다 왔어? 왜 이렇게 가까워? 여기는 물이 엄청나게 많이 들은 곳이에요. 이거는 뭐지? 여기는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어 보이고요. 뭐야, 저기 거미 있다. 뭐, 뭐야, 괴물도 있어. 스켈레톤도 있어요. 안 돼, 얘들아, 소 때리지 마. 어머, 얘들아, 안 돼. 어디로 들어가지, 이거? 입구가 어딥니까? 일단은 찍어놓고, 여기는 creeper. <laughs> Creeper가 있네. 여기는 왜 creeper가 있지? 여기는 왜 creeper가 있는 것일까요? <laughs> 안녕 creeper. 아, 나온 거구나. 괴물 나온 거구나. 그리고 여기는 빨간색 소, 버섯소다, 버섯소. 그냥 소가 아니라 버섯소예요. 음, 뭐, 때리고 싶지. 하지만 못 때리지. 왜냐면은 엔더맨이다. 아, 활사, 뭐, 뭐. 아, 엄마! 안 돼요! 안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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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야? 엄청 큰 거 있잖아, 저기 마을. 아이, 아침에 갈 걸 괜히 밤에 가가지고. 어, 뭐야, 저 좀비는 저거. 아, 다 잃어버렸다. 아, 아, 내가 다이아몬드 세트. 으, 아무것도 없어. 으, 아무것도 없어요. 어, 너무 슬픈 것이고요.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억울하다. 와, 나무, 나무 넣어놔서 다행이다, 그래도. 와.
진짜 너무 억울한 것이고요. 진짜, 진짜 너무하다. 어? 진짜 너무하다. 아, 돌도 다 잃어버렸어. 아, 돌, 돌 다 잃어버렸어요. 큰일 났어. 흙이 있으니까 괜찮아 그래도. 아, 저기 말고 절로 갈 걸 그랬네. 저쪽에. 저기 보이시죠? 저기. 저기가 마을이네. 절로 가야겠다. 아, 괴물들 봐 저거. <laughs> 괴물 생기는 거 왜 이렇게 많아? 괴물 왜 이렇게 많아요? 절로 가볼까? 절로 가볼까? 뭐 어쨌든요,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병 속의 세상이었어요. 그럼 안녕. <laughs> 뿅.